전화 금융사기 피해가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NH농협은행이 금융소비자 보호를 위한 공모전을 개최하고 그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. NH농협은행과 한국소비자교육지원센터가 공동 주최한 이천십구 금융소비자 권리 찾기 크리에이터 공모전 시상식이 열렸습니다. 지난 시월 한 달간 진행된 이번 공모전은 금융소비자의 권리 찾기 등 세 가지 주제로 진행됐으며 총 마흔세 개 팀이 영상을 출품했습니다. 이 가운데 신민서, 신소율 팀이 대상을 수상했으며 최우수상 등 스물다섯 개 팀이 수상의 기쁨을 누렸습니다.
저희도 이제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금융에 대해서 좀 생소하고 그런 개념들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어려웠는데 이번 공모전을 계기로 좀 금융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고.
NH농협은행은 앞으로도 금융소비자 보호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